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 일 미국 현지 언론 보도에 따라 지난밤 미국 증시 주요 뉴스 세 가지 토픽을 정리했습니다. 일. 미국 삼 대 지수, 고점 조정, 기술주 AI 급락. 지난 삼 일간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온 나스닥, 에스앤피 오백, 다우존스가 AI 빅테크주 하락으로 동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전일 오픈아이 대형 투자 계약 이후 차익 실현 매물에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 아마존 마이너스 삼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큰 폭으로 후퇴했습니다. 주요 AI 수혜주 빅테크가 전체 시장 조정의 선두에 섰습니다. 이. 연준 파월 의장, 주식 고평가, 추가 금리 인하에 신중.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주가는 여러 지표로 고평가되어 있다 며 향후 금리 인하에 매우 신중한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. 인플레이션 위험과 고용 둔화 이슈가 혼재되어 리스크 없는 정책은 없다 고 강조. 금주 피씨이 인플레 지표 발표가 시장 방향의 핵심 변수로 떠올랐습니다. 삼. 종목 단위 이슈, Boeing Firefly McKesson 주목. 보잉은 우즈베키스탄 에어웨이즈의 십사 기 드림라이너 구매 계약 성공 소식에 이 퍼센트 상승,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는 이 분기 적자 확대 매출 부진에 십이 점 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. 맥케슨은 연간 수익 가이던스 상향으로 육 퍼센트 뛰었고 에너지, 항공, 방송, 의약 등 섹터별 등락폭도 눈에 띄었습니다.